거룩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지내, 지난 한 해 동안도 저희 삶을 세밀하게 간섭하시고 구름 기둥과 불기둥으로 인도하여 주셔서 오늘 이 거룩한 밤 주님의 보좌 앞으로 불러주심에 무한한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지나온 모든 시간을 생각해 보며 모든 것이 주님의 전적인 은혜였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에베네셀 하나님께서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하였음을 믿으며 다가올 새해를 향한 희망과 기대를 가지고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오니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다사, 다사다난했던 한 해를 보내면 저희는 연약함 속에 넘어지기도 했고 세상의 유혹 앞에 흔들기도 했습니다. 주님보다 세상을 더 의지했고 이웃을 온전히 사랑하지도 못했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뜻대로 살지도 않았고 이웃의 아픔에 무관심하며 나 자신만을 위해 살았습니다. 우리가 행동해야 할 화해와 한마음의 정신을 잊어버리고 때로는 분열과 갈등의 자리에 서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완악함을 이 시간 십자가 앞에 내려놓사오니 주님의 보혈의 피로 깨끗이 씻어주시고 지나온 신앙의 모든 허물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지난 한 해 동안 우리 은성교회가 많은 변화를 가지고 이제 새로운 한 해를 새롭게 시작하려 합니다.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께서 우리 앞에 예비하신 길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나아가오니 이천이십 년 한 해 동안 우리 은성교회가 주님의 말씀 위에 굳게 서게 하시고 지역 사이에 복음의 빛을 비추는 빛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가정을 지켜주시고 일터와 생업의 현장마다 주님의 풍성한 은혜가 넘치게 도와주시옵소서. 병원에서 가정에서 질병의 고통받는 환우들에게는 치료의 강산을 발하여 주시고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성도들과 마음의 근심과 고통의 아픔을 가진 성도들에게는 참된 평안과 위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세계 여러 곳곳에서 주님의 사역을 감당하는 모든 선교사님들 가정과 사역 가운데도 늘 함께하여 주셔서 맡은 사명을 잘 감당하고 그곳에서 선한 열매를 맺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 복음의 씨앗을 뿌려 심으시고 환난과, 환난과 시련 속에서도 대한민국을 붙들어 주신 하나님, 하나님, 지금 이 나라가 겪고 있는 갈등과 어려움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대통령과 모든 위장, 위정자들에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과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를 다해 주셔서 땅이 당락보다 백성을 먼저 생각해 하시고 공의와 정의를 실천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념과 세대, 계층 간의 깊은 골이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메워지게 하시고 서로를 비난하고 대립하기보다는 서로 상생의 길을 찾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고물가와 경기 침체로 신음하는 소상공인들과 청년들, 일자리를 잃고 낙심한 이들에게는 소망의 빛을 문을 열어주시고 정직하게 땀 흘리는 자가 복을 받는 공정한 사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분단의 아픔이 팔십 년을 향해 가는 이 민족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평화 통일이 속히 이루어져 북한 땅 곳곳에 다시금 예배의 찬송이 울려 퍼지는 회복의 날 이천이십육 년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선포하시는 담임 목사님의 성령의 권능으로 붙들어 주셔서 선포되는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영혼이 새로워지고 새해를 살아갈 하늘의 지혜와 능력을 얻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찬양으로 영광 돌리는 찬양대의 찬양을 기뻐 받으시고 한 해의 마지막과 시작을 주님께 드리는 찬양으로 정성을 다해 준비한 찬양 대원들의 헌신을 기억하여 주시고 모든 대원들의 삶 가운데 주님께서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끝까지 예배 가운데 주님께서 늘 함께하여 줄 믿고 감사드리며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